부터 1924년 8월까지 약 1년 동안 암태도에서 소작쟁의 운동이 일어났어요.
네.
소작인과 지주의 싸움이 일어났는데 지주 문재철이 소작료를 7, 8알로 걷어가니까 4알로 내려주라고 1년 동안 싸웠어요.
아,
그때 지금부터 100년 전 사건을 신안군에서 100주년 기념으로 서영선 작가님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놨어요.
아,
서영선 작가님은 서울에서 태어나고 서울대학교를 나오시고 서울대학교에서 또 약 20년간 교수로 재직하셨어요.
예.
그러고 나서 이렇게 이런 류의 역사적인 류의 그림을 잘 그리신다 해가지고 신안군에서 이렇게 초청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음,
네, 여기 저쪽에서부터 그림을 보고요. 일제시대를 상징하고 3.1운동, 여긴 동학혁명, 네, 소작쟁의 운동이 동학혁명이나 3.1운동의 영향으로 소작쟁의 운동도 일어났다.
음, 음,
그렇게 보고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음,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이제 지주와 소작인이 싸우면서 지주 송도배를 훼손하니까 이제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감옥에 13명 이상이 갇혔어요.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을 풀어주라. 그리고 또 소작료도 7, 8알로 걷어가는 걸 4알로 내려주라고 항의하러 목포로 가는 장면이에요. 1차에 한 400명 이상이 갔다 오고 또 2차에 500명 이상이 배를 타고 목포로 가는 장면이에요.
음,
여기는 이제 목포 경찰서에 들러가지고 항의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쪽은 1920년대 목포 시가지를 이렇게 표현해놨는데요. 네. 일본 사람들이 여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 물자 같은 것, 모든 것들을 약탈하고 수탈해 간 장소예요. 곳이에요. 이쪽은 이제 아사동맹이라고, 아사동맹, 이제 죽기를 각오하고 이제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우리가 이렇게 소작료를 다 뺏어가니까 굶어서 죽으나 이렇게 죽으나 마찬가지다 하면서 다 같이 단체로 죽자 하고 이렇게 아사동맹 일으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이거는 감옥이고, 감옥을 상징하고, 이쪽이 이제 일제시대 재판받는 광경인데요.
네.
저 옆에 있는 이름들이 재판받으신 분들 이름이에요. 이 그림은 서영순 작가님이 그리신 게 아니고 이제 일반인들이 그렸어요. 이거는 1920년대에 우리나라 사회주의가 등장하면서 자본주의, 공산주의, 민주주의라는 이념이 생겨났다. 그래서 갈등하고 대립하게 되었다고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남과 북이 갈리고. 여기는 이제 소작쟁의 운동이 부인회, 청년회, 소작회 이렇게 세 단체가 모여가지고 소작쟁의 운동이 일어났는데요. 저쪽에서부터 부인회장 고백화님, 여기는 소작회장 서태성님, 청년회장 박보경님, 저분은 변호사 김병로 변호사입니다. 김병로 변호사는 우리나라 이 소작쟁의 운동을 무료로 변론해가지고 이기게 해주신 분이에요.